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번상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Mike Salcedo님께서 넘버로 일, 이, 삼, 삼 편을 올리셨기 때문에 오늘은 저랑 같이 보면서 어떤 떡밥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그럼 바로 일 편부터 삼 편까지 갑시다. 올리신 지 오래됐기 때문에 복습을 해야 됩니다. 자, X find X를 찾았다. 자, Z 행성에 있는 X. 우린 X가 필요해. 쭈쭈쭈쭈. Z 행성으로 이동하는 넘버로의 원. 저건 뭐야? 또 계산기를 가장 먼저 발견한 Q! 알파벳들한테 가잖아! 충돌하겠어! 충돌을 막으려는 Q. 어린 시절이네. 이번에는 Q가 어렸을 때부터 넘버 로어를 막으러 갑니다. 원을. 알려야 돼! 중간에 헤매는구만. 와, 또 오면서 어른이 됐네. 대문자 Q. 야! 그때 계산기에서 내려오는 원. 착륙할 때 일 모양. 오, 다 깔렸어. 원. 다 깔아 뭉개진 거 보소. 여기가 알파벨로 행성인가. Q 발견. 필요 없어. 난 X를 찾고 있다. X 발견. 음, X구만. 우린 이 X만 있으면 돼. <laughs> X. X를 돌려줘! B가 날갯짓으로 안개를 생성. 그 사이에 M이 보석의 힘으로 파워! 원, 어. 바로 복부 강타. X 분신술. 펑! 뺨 싸다고 때려버려. X도 공격. <laughs> Y를 고무줄 총으로 이용해가지고 날리네. 그렇지. 문 열어. 다시 들어가. 에? <laughs> 나 너무 아파. 슬퍼하는 원. 우리가 심했나? 계산기를 타고 도망갑니다. 싱. 알파벳 로가 이겼어! 뭐 이런 느낌인데. 그때 감히 널 때리다니! 뭐야, 알갱이로 X를 납치합니다. 허허허, 처음부터 이렇게 할 것이지. X. 내가 필요한 건 바로 이 보석이었어. <laughs> 무한분열! 하지만 통하지 않지. 이게 바로 우리의 기술력이다. 보석 제거. 보석의 힘이 사라졌습니다. 보석이 제거되면서. <laughs> 이 보석은 이제 내 거야. 나도 분신술을 쓴다고. <laughs> 원 원.
계획을 실행하자. 일단 그 전에 도망을 치네요. 볼일은 다 봤다. 가자고. 으흐, 뭐야? 서로 뭔가 좋아하는데 뿌듯뿌듯? <laughs> 그때? 어, 뭐야? 뭐야, 버튼이 안 눌려! 뭐지? M이 막고 있습니다. 힘으로. 으, 보석의 힘! 못 간다. 헤, 그럼 어쩔 수 없구만. 일 더하기 일은 이를 하려는 생각. 우리의 목적은 처음부터 이거였어. 나 자신을 복제해서 이를 만드는 거였지. 하하하. Two! Two 생성. 날카로운 코로 찔러버려. <laughs> Two! B 날개짓으로 날려. 이빨 미사일 발사. 펑! 어허. <laughs> 이빨을 가네요. 휴. 막아야 돼! 안 돼! 하지만 못 갈 것 같은데 못 막아. 막아야 돼! 겁나 맞고. 와우. 보석 해제. <laughs> 웃는 게 상당히 재밌습니다. 두 번째 칸에 탔구만. 투니까. 이어서 이번에 새로 나온 삼 편. 이러한 사실도 모르고 알파벨로의 A, E, I, O, U? 얘네들은 놀고 있습니다. 댄스 파티 타임. 이러한 사실을 모르고 있어 지금. Yeah! A의 댄스 파티? E의 댄스 파티? 댄스 파티 타임, yeah! E와 A의 댄스 배틀. 흠, 재미없어. 재밌게 놀고 있는 A, E, I, O, U? 그때 지나가는 계산기 우주선. B가 만신창이 됐어. 계산기가 X를 데려갔어. 그들도 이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아니, 저 계산기가 U? 뭐야? L? 오? 뭐죠 이건? 자, 보석의 힘 사용. L하고 O가 나섰구만. 자, I, K, 바이크, B I K E, 오토바이, 리얼 간지 바로 만들어버리고 빠르게 추격. 우리 그걸 하자. V랑 A가 같이 갑니다. 이제 U는 그냥 저렇게 가. U가 가장 느려. <laughs> 보석의 힘으로 겁나 빨리 탑승. X, 투. 응? 또 이빨 미사일 발사하는 거 아니야? 어, F랑 N. 알파벳 로 끝나고 나서부터 계속 춤추고 있었네요, 얘네. 어? 또 이빨 미사일 겁나 발사! 어. 아니, 우리 친구들이 맞고 있어, 이빨 미사일. O랑 L이 이빨 미사일 맞고 있구만. 날 괴롭혔던 녀석들이지. 내 눈물을 나게 했던 녀석들. <laughs> 아주 꼴이 좋아. <laughs> 이런 느낌이거든요. 어? 오토바이에 심지어 밟혔어. <laughs> 더 웃네. 자, V랑 A가 같이 왔습니다. N이 있는 곳으로. 왜냐면은 자동차를 만들어야 되거든. 난 도와주지 않을 거야. 난 댄스 파티 타임을 즐길 거야. <laughs> 일단 보석을 뺐고요. 난 도울 거야. 아니, 넌 갈 수 없어. F가 붙잡습니다. 또 날 버리고 가려는 거야? 하지만 가야 돼. 또 날 버리려는 거야? 하지만 가야 돼. 또 날 버리려는 거야? 가야 돼. 그때 아, 결국에는 분리. 떨어집니다. N. 안돼. 떨어지면서 바로 어, 뱀! 자동차가 돼버리는데 날 또 두고 가다니. N! 이 배신자! 또 버림받은 F의 모습이었습니다. Z는 다시금 눈물을 흘리게 되고. 자, 바이크. 오토바이 간다. 밴도 간다. T! T는 수영해서 가고. 아, 뭐야, 그 사이에 애기를 낳았어? G랑 P가? P! 감히 내 아이를 내 보석의 힘을 다 쓸 때야? 이런 느낌인데. <laughs> 그래서 낭 떨어지잖아. <laughs> 하지만 알파벨로 Z 행성 파워로 계산기를 쳐버립니다. 원래는 자기 몸을 중앙으로 도는데 이렇게 머리 쪽으로 돌아버렸네. 알파벳들 분리. 이게 무슨 일이야? 새끼 G. 다시 한번 추락하는 계산기 우주선. 으, 잠깐만, 일시정지. K가 새끼를 낳았습니다. 이렇게나 많이? 이 K가 알파벳 로 캐릭터들 중에 벌레거든요? 벌레 캐릭터? 그래서 그런지 벌레처럼 알을 낳았어요. 요런 또 떡밥 알아가 주시면서 K가 겁나 많습니다. 이 K들로 뭘 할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헤헤. One, two? 알파벳들로 보여주네. 더하기 일 더하기 이는 쓰리.
오, 화염 능력자? 화염 발사. 용암 발사네. 화염이 아니라. 레이저빔! 레이저빔과 용암의 대결. 아, 어, 레이저빔에게 밀리지만 혓바닥을 이용해서 어, 능력 봉인. 그때 애기쥐가 때리는데 혓바닥 던져버려. 아니, 내 애기를 피가 받아줍니다. 엄마야. 그때 피가 끌려가고 혓바닥으로 끌어당겨. 어, 큐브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똥 싸버리네. 그때 L 보석의 힘으로 L. 뭐야 뭐야, 더하기가 안돼. 일 더하기 오. 우주선을 잡고 던져버려 던져버려. 하하, 이왕 던질 거 F의 기지에 던져야겠구만. 하하하. 와, 끝까지 이런다니까? 어? F가 타락한 이유가 있어. 아니, To be continue. 이제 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보면은 사의 실루엣이야. 근데 뭔가 느낌이 상어 느낌이거든요? 이거 상어 그거 아니야? 등 지느러미? 아니면 공룡 같기도 하고 뱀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가자. 뱀 같아, 뱀. 앞에 이빨 보니까. 그리고 다양한 크리에이터들이 만든 이 차 창작품들까지. 음, 오른쪽에 쓰리디 애니메이션도 저렇게 있었네. 신발 신고 있는 H 뭐야? 알파벳 로어 정식 브랜드 론칭하신 것 같은데, 또 여기 자세히 보면은 My name, 내 name이 있어, 내 name, you know? 자, 구독해달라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아, F 뭐야 이거? 어딜 보는 거야? 시간이 흐르고 있다. 빨리 구독하라고! 이러면서 영상이 끝이 나 버리는데요. 또 이번 영상 좋아요 눌러주신다면은 또 이런 다양한 넘버로 영상들 더 많이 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면 좋을 것 같다는 알아주면서 그럼 집까지 뿅!